본 영상의 내용은 전 세계의 유명한 점술가와 무속인 그리고 일부 관련 전문가들의 예언을 모아 테마에 맞게 재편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번역상의 단어와 표현에서 해석에 오류 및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밝힙니다. 본 예언의 불가리아의 발칸의 노스트라다무스로 불렸던 예언가 바바 반가의 예언 내용의 일부입니다. 예언의 원문 이야기. 2021년 인류가 암을 정복한다. 세계는 격변과 재앙으로 고통받을 것이며 러시아 대통령이 암살 시도의 희생양이 될 것이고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이 화학 무기로 유럽을 공격하며 강력한 용이 인류를 장악할 것이고 3명의 거인이 단결하고 어떤 사람들은 붉은 돈을 가질 것이다. 2년 뒤 지구의 궤도에 조그만 변화가 생긴다. 예언의 분석 이야기. 러시아의 현재 대통령은 블라디미르 푸틴이라고 합니다. 바바 반가는 여러 예언 중에 유독 한 사람의 이름을 지목하며 예언을 남겼는데 그 이유를 찾아보면 러시아가 예전에 소련이었고 그 소련과 가장 우애가 좋은 나라가 불가리아였다고 합니다. 그 관점에서 두 나라 중 세계의 영향력이 강한 러시아의 대통령의 이름을 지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바바반가는 누구나 알 수 있는 인물의 사건을 기준으로 그 뒤로 다가오는 큰 재난을 알리고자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푸틴이 암살당하고 몇 년 후에 지구의 궤도가 조금 변화가 생긴다고 했지만 이 말은 깊게 보자면 지구의 축이 이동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현재 세계 여러 곳에서 인류의 암을 정복한다는 말처럼 암을 치료하고 제거하는 기술 사례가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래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이 실제로 미국과 유럽에 테러했던 사례로 근거로 더 치명적인 화학적 무기를 가지고 유럽을 공격한다는 말과 같아서 아마도 지금의 코로나보다 더 강한 전염성이 있는 질병을 퍼뜨린다는 의미로 분석가들은 보고 있다고 합니다. 예언의 강력한 용은 중국을 의미하는 것이고 인류를 장악한다는 것은 중국인들의 위협을 의미하며 그에 맞서 러시아와 미국 그리고 아시아가 단결하겠지만 그들 중에서도 일부는 중국에게 매수가 되는 일이 많이 발생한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그러한 가운데 지구의 큰 변화를 맞을 것이라고 합니다. 바바 반가의 예언에서는 궤도의 변화 이후에는 더 이상 용에 대한 이야기는 없다고 합니다. 즉 중국의 영향권이 사라졌거나 약해졌다는 의미로 해석되며 주로 유럽과 이슬람의 영향력에 관한 이야기로 전개되는 것으로 보아 붉은 돈을 가질 것이다 라는 의미가 중국의 매수가 아니라 영토를 가지게 될 것이라는 것으로 해석하는 이도 있습니다.
예언가의 평가에 대해서 바바 반가는 전 우주의 멸망을 이야기한 유일한 예언가입니다. 그러나 그의 예언은 지금 우리가 볼 때는 절대 이해할 수 없는 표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일부는 긴가민가 하는 것도 있고 시기도 약간 어긋나거나 안 맞을 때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이 예언가의 예언들은 상당히 구체적인 면이 있고 상황 정확도가 높다는 점에서 지켜볼 만한 예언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여러 예언들 중 지금 현재에서 가장 큰 사건이 시작되는 시점이라는 것을 이 예언에 분석하는 이들의 공통된 내용입니다. 특히 지축의 변화와 생태계 파괴로 인한 각종 재난 그리고 종교와 이념적 분쟁과 재앙들이 수시로 위험한 수준으로 일어날 시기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 분석가의 마지막으로 경고한 말을 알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녀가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단어들 중 자연 회복과 새로운 이념 그리고 새로운 인류가 탄생할 것을 말하고 있지만 그 과정 속에 많은 인류와 생명이 희생될 것이고 그 과정이 반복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중 가장 큰 사건이 지금 우리가 사는 현재에서 시작될 것이라는 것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